딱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동기부여가 잘 돼 있는 분들, 그런 분들이 다 잘 되시는 것 같아요. 굉장히 이제 사람이 인지상정이잖아요. 우는 아이한테 떡 하나 더 준다고 우리끼리 말로는 저 사람은 참 눈이 빛이, 빛이 나더라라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
그쵸.
이 사람은 나이도 어리고 경험도 적고 현재 시점에서는 즉시 전력이 되기는 어렵다는 게 분명하지만 자세가 되게 좋은 거죠. 배우려는 자세. 이제 아마존 코리아에서 만난 분들은
가장 먼저 션님의 자기소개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?
반갑습니다. 저는 이제 어라이즈 에이아이라는 미국 샌프란시스코의 에이아이 스타트업에서 지금 아시아 태평양 총괄 일을 하고 있는 한국 이름 이승민, 영어 이름 션이라고 합니다.
너무 반갑습니다.
네.
혹시 간단한 커리어 패스를 <laughs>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네, 저는 지금 회사가 일곱 번째 회사예요.
음, 네.
지금 나이는 제가 만 나이로 올해 마흔셋이거든요. 경력은 총 아이티 경력만 하면 이제 십오 년 차인 거고요. 직전에 이제 어라이즈 에이아이 합류하기 전에는 아마존 코리아에서 사 년 반 정도 딜리버리 컨설턴트라는 롤로 근무를 했었습니다.
그러면은 어 이제 얘기를 그냥 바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, 사실 션님이 말씀하셨던 대로 거의 일곱 번의 이직을 하셨잖아요. 그렇다 보면 본인의 장점을 어필해야 회사에 들어갈 수 있고 그런 핏이 좀 맞아야 되는 건데, 션님은 그 지원하실 때 좀 어떻게 본인의 장점이나 본인의 강점을 드러내고 설득해서 합격하려고 하셨던 것 같으세요?
일단은 많이 지원했고요. 정말 많이 지원했고요. 제가 첫 이제 직장 생활을 캐나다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그때는 정말로 한 한 달 정도 이력서 진짜 백 통 이상 넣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그 백 통 이력서는 다 효과가 없었고요. 거기서 이제 지인과 이제 정부 프로그램을 통해서 알게 된 분들이 소개해 주신 걸로 이제 정말 entry level junior job을 처음에 이제 랜딩을 했고요. 근데 한번 이게 딱 뭔가 무, 문이 열렸다라고 느껴지는 순간이 언제였냐면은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접근할 때랑 포트폴리오를 안 가지고 접근할 때가 정말 승률 차이가 엄청나게 많은 차이가 나더라고요. 제가 뭔가 보여줄 만한 거를 만든 거죠. 그래서 그거를 하기 위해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뭐부터 시작했냐면은 페이스북이 그때도 있었거든요. 페이스북에 가서 그대로 베껴서 만들어 보는 거예요. 페이스북처럼 똑같이 만들어 보려고 이제 그게 제 사이드 프로젝트였는데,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, 페이스북 개발자들이 이걸 왜 이렇게 짰지라는 거를 의아해하고 그거를 코딩을 통해서 풀다 보면은 이해가 돼요. 아, 저 사람들이 이런 생각으로 이렇게 짰겠구나라는 걸 짐작하게 돼서 페이스북 개발자들과 만난 적이 한 번도 없음에도 그분들의 되게 레슨을 받은 느낌이 되는 거죠.
음. 음.
그래서 그 상태로 그대로 들고 가서 면접을 보기 시작하니까 어딜 가더라도 같이 일하자, 같이 일하자. 그래서 제가 그 전략을 택하고 나서 육 개월 만에 연봉이 두 배로 뛰었습니다.
어떻게 보면 그 중요한 게 어떤 특징이나 장점을 가지려고 하는 것보다도 내가 갖고 있는 이 전문 분야에서의 진짜 자율적인 경험, 어떻게 보면 타율이 아닌 자율적인 경험을 하나 만들어 나가는 게 중요하겠네요.
그렇죠. 그 과정에서 현실의 문제들을 반드시 만나게 돼 있거든요. 요즘에 점점 트렌드가 우리가 누군가를 뽑아서 교육을 시키겠다라는 방향이 많이 사라지고 있어요. 뽑으면 바로 투입이 될 수 있는 사람이기를 선호를 하시기 때문에 그런 순한 맛 버전으로라도 어쨌든 경험을 해본 사람과 안 해본 사람은 차별이 되는 거죠.
정리를 해보면 문제 해결 능력을 갖춘 사람이 되는 게 중요하겠네요.
그렇죠. 정확합니다.
그러면은 살짝 반대로 돌려서 션님이 되게 다양한 회사에서의 회사 생활을 하면서 느낀 이 직원은 나중에 진짜 잘 되겠다, 아니면 아, 이 신입사원은 진짜 나중에 잘 되겠다 싶었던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람들의 특징은 좀 뭐였던 것 같으세요?
딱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동기부여가 잘 돼 있는 분들, 그런 분들이 다 잘 되시는 것 같아요. 굉장히 이제 사람이 인지상정이잖아요. 우는 아이한테 떡 하나 더 준다고 우리끼리 말로는 저 사람은 참 눈이 빛이, 빛이 나더라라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
그쵸?
이 사람은 나이도 어리고 경험도 적고 현재 시점에서는 즉시 전력이 되기는 어렵다는 게 분명하지만 자세가 되게 좋은 거죠. 배우려는 자세. 예를 들면은 저도 이제 이전 직장과 이제 아마존 코리아를 되게 결정적으로 이제 가르는 제 경험이, 그 지-, 이전 직장도 캐나다의 이제 톰슨 로이터라는 대기업이었어요. 그래서 거기도 굉장히 뛰어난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어떤 일을 이제 같이 하기로 하고 일을 시작했을 때 굉장히 동기부여를 하기 힘든 분들을 좀 많이 만났었어요. 그러니까 제가 약간 이제 매니저나 슈퍼바이저로 이 일을 왜 해야 되고 이 일을 하면은 커리어적으로 어떤 장점이 있고 이런 걸 설명을 해줘도 제가 원하는 속도, 제가 원하는 완성도의 퀄리티가 잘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서 아, 참 답답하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, 이제 아마존 코리아에서 만난 분들은 제가 진짜 지나가듯이 이렇게 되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정도만 구체적으로 지시를 하지 않아도 만약에 그걸로 부족하면 저한테 질문을 해서 어 그럼 이게 이런 의미였을까요? 이렇게 follow-up 질문들을 먼저 해주시고, 그리고 결과물도 예를 들면 다음 날에 와보면은 적어도 어느 정도 얼개가 딱 짜져 있는, 그렇게 뭔가 내가 지금 일을 하고 싶다, 그리고 내 능력을 세상에 보여주고 싶다, 그리고 빨리 배워서 내가 저 사람처럼 되고 싶다, 이런 동기부여가 세게 돼 있는 분들을 모아놓는 조직에 들어가 보니까 커뮤니케이션 비용이 굉장히 낮아지고 조금만 얘기해도 일이 착착착 진행이 되고 그 결과물의 수준도 굉장히 높고, 또 제가 이제 스티브 잡스의 그 말을 되게 좋아하는데, 스티브 잡스가 애플을 이렇게 얘기했대요.
음.
우리는 해적이다. 해적이라는 게 그렇잖아요. 항상 소수의 인원이 다수의 해군을 상대로 살아남아야 되는, 또 경쟁 해적도 있고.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어 나는 뭐 요리사니까 전투엔 참여 안 할래요. 뭐 나는 뭐 전투원이니까 뭐 노는 안 저을래요. 이런 게 아니라 지금 우리 배가 사냐 마냐 이런 기로에서 팀플레이를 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.
음, 음.
그래서 이 전체적인 이제 동기부여가 된 상태에서는 맥락을 파악하는 능력하고 자발적으로 이게 내 일이 아니더라도 팀의 기여가 될 일이냐를 판단해서 누가 안 시켜도 먼저 자기가 기여를 해내는 사람, 이런 사람들을 많이 성장을 빠르게 하는 편이죠.
아까 얘기했듯이 본인들이 좀 책임감을 갖고 업무를 하는 사람들이 좀 잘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.
그렇죠.
굉장히 값진 계속 얘기들을 해주고 계신데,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 질문으로 션님이 되게 다양한 신입사원들 특히 뭐 요즘 엠지 세대라고 표현되는 친구들도 좀 봤을 것 같은데 그 친구들을 보면서 느낀 이런 거는 좀 잘하면 선배들이 좀 좋아할 것 같고 또 회사 생활에서도 되게 좀 칭찬 많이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싶었던 게 있다면 좀 조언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솔직히 말씀드리면 아쉬운 건 없어요. 이분들이 뭔가가 부족하다라고 느낀 건 사실 없고, 그냥 이분들이 좀 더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한두 말씀 드리자면은 아까 말씀드린 그거 같아요. 저 이거를 아마존에서는 이제 ownership이라고 표현을 해요. 정말 이제 사실은 남의 일이, 회사의 일이고 고객의 일이고 내 일이 아닌데 ownership을 가지고 일하는 사람과 ownership을 가지지 않고 일하는 사람의 결과물은 큰 차이가 나니까 그 좋은 능력치를 가지고 ownership을 좀 발휘해보고, ownership을 발휘하는 이 배경에는 언젠가 내가 오너가 될 거다라는 큰 포부를 갖고, 언젠가 내가 내 사업을 할 거고 언젠가 내가 큰 일을 할 건데 그때를 위해서 좀 내가 미리 이 업에 대해서 좀 배워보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내 역할에 대한 그런 벽을 좀 치기보다는 조금 더 케어를 해보는 거죠.
네, 네.
이런 비유를 좀 생각이 나는데, 예를 들면은 사과를 따는 단순한 일도 제가 만약에 인부를 고용해서 사과를 오늘 백 킬로그램를 따주세요 라고 일을 줬을 때 인부들이 사과를 따왔을 때 상처받은 사과의 개수를 세보면 이분들은 백 킬로그램를 따면은 정해진 돈을 받는 거잖아요. 그러면 사과가 따는 과정에 상처가 좀 나도 어쨌든 백 킬로그램 채우면 되니까 신경을 안 쓴단 말이에요.
그렇죠.
그럼 내가 농장주, 내가 이 사과가 손상이 되면은 실제로 데미지를 받는 사람이에요. 그러면은 사과 하나 딸 때 그 손 근육의 움직임이 미세하게라도 조금 섬세해지겠죠. 근데 그런 게 이제 ownership의 하나 부분이거든요. 그런 차원에서 요즘에 그걸 한마디로 딱 말하는 게 성장 마인드셋이에요. 성장 마인드셋의 특징은 끝이 없다는 거거든요. 항상 나보다 뛰어난 사람이 세상에 있고 배울 게 많고 어느 한계가 없다라는 걸 생각하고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배우려는 자세를 유지하시면 반드시 그런 분들한테는 좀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러면은 오늘도 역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보시고 좀 큰 힘을 얻어가셨으면 좋겠고, 또 한편으로는 션님한테 되게 제가 했던 질문은 채용과 관련된 질문이었지만 이 에이아이가 다가오는 이 시대 속에서 저희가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능력들을 많이 짚어주신 것 같아서 그런 부분들에 좀 집중을 한다면 결과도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그것에 상관없이 어떤 방향으로 나가야 할지를 좀 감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역시 이야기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네.
제가 감사드리죠. 네.
아, 아닙니다. 제가 항상 감사드리고, 그럼 오늘 영상도 네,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